이번에는 뭐가 준비되어 있죠?
비빔면이요.
비빔면! 저 비빔면 진짜 좋아하거든요.
저도 좋아해요.
근데 비빔면 위에 이번에는 어떠한 토핑이 올라가겠죠?
차돌배기.
그래요, 그래요. 정말 이 고급진 차돌박이, 비싸서 못 사 먹었던 차돌박이가 위에 쫙 올라갈 거예요. 자, 비빔면 먼저 끓여주세요. 와, 이 차돌박이 때깔 좀 보세요. 참 좋다. 그냥 제가 이렇게 눈으로 봐도 참 좋다. 이 얘기가 저절로 나오거든요. 차돌박이에요.
어우, 윤기가 철철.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아시죠? 소고기가 소 중에서 이 차돌박이가 나오는 부위가요, 굉장히 귀하디 귀하고 나오는 양이 얼마 안 됩니다. 하지만 지금 경영푸드에서는요, 이렇게 최고급 차돌박이 한우가요, 이렇게 저렴하게 딱 갈 거예요. 비벼 비벼 비빔면이 어느 정도 완성되어 가니까요. 비빔면 위에 올라가는 토핑 아주 고급스러운 차돌박이 구울게요. 네. 자, 얘들아 올라가! 좋았어! 야, 양 많다. 그냥 한 팩에 들어있는 게 뭐 얼마 되겠어 생각했는데 양이 굉장히 많아요. 네.
양이 많네요.
예, 200g이에요. 200g. 보통 200g 하면은 뭐 한 두 명이서 드셔도 충분히 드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비빔면 해서 위에 드실 때는 아유, 뭐 세 분이 드셔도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 이 영롱한 자태를 봐라. 행복하도다. 역시 고기에 진심이기 때문에 정육을 직접 하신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고기 신선도가 정말 남다르고요. 한우를요, 이 금액에 이렇게 드실 수 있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 우리 눈 감았다가 뜨면은 계란값 올라가 있고, 눈 감았다 뜨면 팥값 올라가 있고 그렇잖아요.
맞아요.
우리 가족들한테 소고기 밥상을 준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차돌배기는 쉽게 안 사 먹어져요.
그럼요.
조금 담아놓고도 비싸서.
아니 근데요 어머니, 진짜 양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냥 차돌박이 아주 귀하게 귀하게 한 점 쫙 펴서 구워서 눈치 보면서 한 점 먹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냥 막 다 넣어가지고 막 볶아서 먹어도 될 정도로 양이 많습니다. 차돌박이 어느 정도 다 구워졌어요. 얘들아, 차가운 비빔면들아, 많이 추웠지? 내가 이불 덮어줄게. 차돌박이 이불. 자, 많이 추웠지? 고소한 차돌박이 이불 덮어줘. 고맙습니다. 우리 자취생들 그동안 얼마나 고생 많았어요. 우리 자취생들 공부하느라고 집에 와가지고 밥해먹기 힘드셨죠? 하지만 아주 럭셔리하게 이렇게 짜파구리와 비빔면 즐기실게요. 등심과 차돌박이 올라와져 있는 걸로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빨리 배고픈데 얼른 먹어요.
아, 그러게요. 아, 등심.
짜파구리가요, 지금 정말 5성급 호텔의 미슐랭 느낌의 요리로 탄생했습니다. 경영푸드 등심이 하나 올라와 있는데도 이 정도로 변신됐어요.
등심이 고기 육즙이 너무 좋아. 맛있어요.
왜 그런 것 같아요? 싱싱하니까.
싱싱하고 바로 직송으로, 그리고 산소 포장이라고 그래서 확실히 진공팩보다 맛있네요.
맞아요? 네. 여러분 드세요. 차돌박이 비빔면이에요. 고맙습니다. 네. 매콤새콤 달콤한 비빔면에 고소한 차돌박이가 딱 있으니까 어머니 참기름 안 올려도 돼요. 드셔보세요.
맛있어.
누가 만들어서?
내가 만들어서.
<laughs> 우리 자취생 여러분들 공부하느라고 힘드셨죠? 라면 끓여 먹기도 힘들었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는 건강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레시피 우리 엄마가 알려주신 대로 별거 없었어요. 그냥 물 넣고 끓이고 고기는 굽기만 하면 되거든요.
맞아요.
이게 건강하게 잘 챙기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우리 경영푸드 구독과 알림 설정 필수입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